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재활의학과 인지재활치료실입니다. 지금부터 인지재활치료실에서 시행되는 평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지기능 평가는 인지기능의 손상 영역과 정도를 알기 위해 시행합니다. 그 결과는 인지재활치료를 결정하고 계획을 세우기 위한 기초 자료로 쓰이게 됩니다. 인지기능 평가를 받으실 때에는 환자의 일상생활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보호자 한 분이 동반해서 오셔야 하는데요. 평소 안경, 틀니, 보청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평가 시에도 착용하셔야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 평가 시간이 짧지 않기 때문에 평가 전 다른 검사로 금식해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지기능 평가는 소아, 청소년, 성인, 노인 등 다양한 환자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컴퓨터를 이용한 전산화 신경인지 기능평가와 신경심리평가, 인지기능 및 지능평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산화 신경인지기능 평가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해 인지기능의 손상 여부와 정도를 정밀하게 평가하게 됩니다. 9개에서 10개 종류의 세부 항목에 대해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검사가 진행됩니다. 신경심리평가는 뇌 손상 여부와 치매 정도 등을 알기 위해 전반적인 인지기능을 정밀하게 평가하는 종합신경심리평가와 종합적인 평가가 어려운 경우 주요 인지기능을 선택적으로 평가하는 간편신경심리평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평가는 임상심리 전문가와의 1대1 검사와 보호자 면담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종합신경심리평가는 1시간 30분에서 1시간 50분 정도, 간편신경심리평가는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 검사가 진행됩니다. 대상자마다 소요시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예정 시간보다 20분 이상 늦을 경우 평가 진행이 어렵습니다.
지능종합평가는 아동, 청소년, 성인의 지적 기능과 적응 기능을 파악하여 장애 판정을 위한 평가입니다. 여러 가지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표준화된 질문과 과제들로 구성되어 있고 보호자 면담이 포함됩니다. 소요 시간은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진행됩니다. 대상자마다 소요 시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예정 시간보다 20분 이상 늦을 경우 평가 진행이 어렵습니다. 관련 검사에 대한 문의사항은 해당 평가실로 문의해 주시고 평가 및 진료 일정 변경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삼성서울병원 대표 전화번호 1599-3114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서울병원은 국내 최초로 모든 진료비 후불제 시스템을 시행합니다. 사용하시는 신용카드를 오픈카드로 등록하시면 자동으로 결제가 되어 원무창구에서 오랜 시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편리한 재활치료실 이용을 위해 가까운 원무창구에서 오픈카드 등록을 권장드립니다. 수납과 관련된 문의는 치료 접수 데스크 직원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인지기능 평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